자, 수열의 한 문제 또 같이 풀어볼게요. 첫째 항이 2이고 각 항이 양수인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 하자. 그랬을 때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 SK, SK 플러스 1분의 AK 플러스 1의 값이 3분의 1일 때 S11의 값은, 자, 이렇게 문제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저번 타임에 얘기했듯이 AN과 SN이 섞여 있죠? 아, 그러면 AN은 SN-SN-1, N은 2부터 요것을 자, 구구단처럼 본능적으로 떠올려야 된다. 알겠죠? 자, 그러면 자, 이것을 모두 다 AK로 표현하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알겠죠? 자, 그러면 AK 더하기 1을 자, AK 더하기 1은 SK 더하기 1 마이너스 SK가 되는 것이죠. 요렇게 되는 것이야. 그래서 요거의 값을 여기다가 대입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 SK 더하기 1 SK, SK 더하기 1 이거의 값이 3분의 1이다. 그래서 SK로 모두 표현을 했죠. 여기까지가 첫 번째 할 일이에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하트 검법으로 자, 분리해주면 시그마 1에서 10까지 이렇게 하면은 요거 요거 약분되고 SK분의 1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요거 요거 약분되고 SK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을 1부터 10까지 쭉 대입해봐요. S1, 자, S2분의 1, 그 다음에 시그마 더하기 S2, S3분의 1 쭉쭉쭉 가다가 S10, 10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S10, S11 여기까지의 값이 얼마다? 3분의 1이다 라고 했고, 자, 그럼 여기서 쭉쭉쭉 없어지죠? 쭉쭉쭉 없어져. 남은 것은 S1분의 1, S11분의 1의 값이 3분의 1이다 이렇게 됐어요.
그럼 S1은 얼마냐? 여기에 첫째 항이 2라고 돼 있죠? 그럼 첫 번째 항까지의 합도 역시 2가 되는 것이죠. S1은 2예요. 그래서 S1 대신에 2를 집어넣고 이렇게 S11, 요것은 3분의 1이다 해서 S11을 여러분이 구하면 돼요. 이것은 산수니까 여러분에게 맡길게요. 자, 그래서 요 문제의 포인트는 뭐였다? 자, 이것을 AN과 SN이 섞여 있으면 반드시 뭐를 떠올려라? 반드시 이것을 떠올려라. 이 문제는 이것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는 수능에 100% 반드시 나온다. 그것이 수준이 높고 낮음은 있지만 반드시 나오니까 기본기는 반드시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SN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 문제는 이것을 SN으로 표현한 이유는 이렇게 이렇게 분리하면은 이렇게 두 개로 빼기로 표현될 수 있다는 것을 내다보고 SN으로 표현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쭉쭉 없어지고 그 다음에 나머지 주어진 있는 여건을 다 대입해서 여러분이 값을 구하면 됩니다.